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자, 내일입니다. 8월 6일 921만 9천주, 약 922만 주가 매도폭탄이 나올 예정인데, 최 박사가 옛날부터 저점이 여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300원, 2200원이 마지노선이 될 겁니다. 최상위 전문가들의 분석에 의하면은 이 FI의 손익분기점 마지노선이 2220원이기 때문에 더는 못 내린다고 하는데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소통방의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7월 3일자에 최 박사가 어떤 말을 했나 도대체. 자, 현재 저점이 얼마라고 옛날부터 말씀드렸죠. 한 달 전부터 3,035원부터 2,400원이 마지노선이라고 최 박사가 분명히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정을 거듭해가지고 이제 2,300원부터 2,220원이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한 달 전부터 여기가 저점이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 달 전에 어떻게 말했냐. 최 박사가 이렇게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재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주가를 현재 구간 1시간 봉으로 분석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현재 주가를 내려갈 때 A는 5개로 떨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B는 3개로 올라갔죠. 그대로 파동이 나왔고 5가지의 파동이 종결이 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좀 더 내려가면 어떻습니까? 이 선, 이 빨간 선이, 이 선이 어떤 선이냐? FI가 손익분기점이라고 말했던 2220원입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껏해야 10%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것만 견디시면 돼요. 이 흔들림을 견딜 수 있는 자만이 드디어 얼마까지 올라간다고 최 박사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답은 6월 27일자 15분 33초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는 특징이 발견됩니다. 이 첫 번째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웬만하면 100에서 161.8%가 연장이 됩니다. 그러면 1대1 구간이 얼마냐? 3,620원입니다. 그래서 더 갈 걸로 보고 있어요. 연장되면 얼마까지 올라간다? 161.8%. 그 가격이 얼마다? 4,840원. 그 다음에 더 연장되면 얼마까지 올라가냐? 261.8인데, 그래서 최 박사가 영상에서는 3,620원까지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당일날 뭐라 그랬죠? 3,610원에서 저항이 나올 겁니다. 하지만 겁먹지 말고 조정이 끝나면은 여기에 매도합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때가 오전 8시 48분 540분이 보실 때였고요. 도중에 최 박사가 어차피 3,610원 올라가니까 여기 매수하세요라고 또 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올라가니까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자, 3,610원 단기 저항 나온다라고 9시 2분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래서 현재 최 박사는 영상과 소통방에 정확하게 대응시켜 드렸습니다. 현재 지금 N자 파동을 내려가는 게 맞아요. 자, 내일 설령 922만 주 매물 폭탄이 나오더라도 이것은 역대급 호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8월 5일 업데이트된 휴림로봇 투자보고서 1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내가 휴림로봇 투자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3-8617로 문자로 두 글자 휴림 플러스 보고서까지 붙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알아보려면 시총을 알아야 됩니다. 지분구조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정확한 가격은 이미 최 박사가 미리 공지해 드렸습니다. 자, 이 보시면 최 박사의 개인 소통방이죠. 자, 8월 5일자, 자, 오늘자, 내일자 관점을 적어드렸습니다. 현재 최소 38.2% 전체 하락분에 대해서 되돌릴 걸로 보고 있어요. 자, 세력의 평단가 2264원, 세 가지 매수 타점이 있습니다. 자, 시장가 매수는 3610원, 3385원, 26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저점 매수는 동일합니다. 그대로 가세요. 마지막 조정이라고 제가 한 달 내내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만 버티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목표가를 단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를 잡을 수 있고요. 근데 중장기 목표가는 여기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최 박사의 개인 소통방에서는 정확하게 매수하세요, 매수가 얼마, 매도하세요, 매도가 얼마, 이렇게 자세하게 공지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각종 자료와 그 다음에 더불어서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보고서도 받고 소통방 꼭 들어오세요. 자, 소통방은 문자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다면, 자, 이렇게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조금 내려보세요, 핸드폰은. 그럼 이렇게 댓글이 있어요. 그렇죠? 이 댓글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KYC 그 다음에 블로그 SMS 나옵니다. 이 두 개 중에 하나 클릭하면 웬만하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혹시 안 나오실 번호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휴림이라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붙여주시고, 혹시라도 내가 휴림 때문에 정말 힘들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의 1대1 맞춤별 종목 진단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박사 믿고 2320원 최저점 잡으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시총은 2717억입니다. 최대 주주가 휴림홀딩스가 7.17%를 가지고 있고 유동주식수가 89.32%, 외국인이 어제가 2. 얼마였죠? 16%였죠? 올랐습니다. 자, 1% 정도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도대체 왜 샀을까요? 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우리가 단타를 볼 때에는 외국인을 보는 게 좋아요. 애들 단타권입니다.
개인과 기관이 86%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요 세력은 외국인은 아니지만 개인과 기관에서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휴림홀딩스 이 7% 대주주가 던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던져야 돼요. 왜? 평단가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387원이에요. 세상에나 21년도 1월 7일 날 받은 금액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던져야 돼요, 우리가. 자, 그럼 조금 있다가 22년도 자 2300만 주 12 물량이 상장됐을 때 그 이야기 잠깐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 기껏해야 922만 주 반토막입니다. 자, 휴림홀딩스 움직이는, 죄송합니다. 휴림로봇 움직이는 이 세력은 명확하죠. 왜 주가 내려가는데 물량이 들어왔습니까? 갑자기? 왜 6억이 순매수가 들어왔죠? 21억이 왜 들어왔습니까? 정신이 나갔나요? 여러분들 샀습니까? 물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샀을 겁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겁먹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합리적 의심하는 겁니다. 아, 이거는 개인의 창구를 이용한 다계정 프로그램 세력이구나. 순매수 27억 8억을 들어왔구나. 외국인의 물량을 던졌구나. 그 물량을 개인이 쓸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관계는 별 동향이 없으니까 빼겠습니다. 주요 세력은 개인이 맞아요. 그럼 당연히 평균 단가를 알아야겠죠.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이들의 평균 단가에 있습니다. 2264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2405원, 검은머리 외국인 단타꾼들 2237원입니다. 아, 그렇군요. 현재 우리가 개인을 위시한 다계정 프로그램 연합체 세력을 봤을 때 2264원의 평균 단가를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이들은 수익입니까? 손실입니까? 자, 당연히 지금 2320원에서 반등했으니까 수익일 수밖에 없는데 몇 퍼센트인가요? 자, 미리 공지합니다. 자, 현재 바닥권 1073원 대비 421에서 837%가 폭등할 겁니다. 이거 나중에 인증 영상으로 쓸 겁니다. 현재 세력은 기껏해야 10% 정도의 수익밖에 거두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 먹고자 들어오지 않고 현재 지금 FI조차 2220원이 마지노선입니다. 그렇죠? 922만 주가 물량이 던지면은 당연히 개미들의 물량을 터는 것은 터는 건데 개미들의 저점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세력이 싫어할 거예요. 그럼 세력이 어떤 패턴을 만들어 털까요? 자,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집중하세요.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신용잔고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신용잔고가 이 초록선이 계속해서 증가하죠. 증가하다가 갑자기, 자, 좀 보겠습니다. 살짝 지금 꺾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현재 조금 더 털어야 됩니다. 이 많은 신용잔고가 저점인 걸 인지한 개미들이 지금 쓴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털어야 되냐? 금액적으로 봤을 때 최 박사가 9에서 한 7 정도까지 털면은 저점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일 8월 6일자 매물폭탄이 나온다면은 좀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N자 파동으로. 그래서 여기가 저점이에요, 무조건. 그럼 최 박사가 내일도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라고 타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 박사가 언제부터 살아있습니까? 3월 27일부터 1677원 저점이 될 것이다. 그리고 또 여기 사라, 삼각수렴이다, 돌파다 사라.
여기 사세요, 사세요, 사세요. 그 다음에 여기 사세요. 그 다음에 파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조금 이따 인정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증권사 동향을 보게 되면은 순매수 거래량 순위 보면은 키움 세력, 미래에셋 세력, NH투자 세력이 지금 1, 2, 3등인데 어디를 매집했습니까? 이 3,000원부터 2,400원 라인대입니다. 특히나 지금 양 이틀간 이 저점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1등 창구 미래, 키움, 농협입니다. 1, 2, 3등이었죠. 그대로 갑니다. 이제 슈팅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어떻게 올라갈까? 엘리어트 이론 상승 이론과 조금 있다가 하락 이론, 지그재그 설명할 겁니다. 평행채널 확장 전략과 그 다음에 이탈 전략, 그 다음에 자 박스권 매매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cup and handle 패턴, 그 다음에 하락 쐐기형 패턴, 그 다음에 혹시라도 오늘 추가됐는데 바닥 시그널 트랩으로서 다시 한번 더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대응 차트 설명할 텐데 내가 이 원리, 저점의 원리를 알지 못하고서는 내일 주가가 폭락했을 때 정말 겁먹고 패닉 셀, 이 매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 박사를 믿고 자 오늘 보고서 받고 정신 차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투자 보고서 20페이지 표고 따라오시고요. 자, 그럼 제가 까먹을 것 같아가지고 차트 분석보다 자 이거 먼저 하겠습니다. 자, 지난 22년 자세히 보세요. 여기 4월달, 5월달, 6월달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스톡 옵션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물량이 얼마였죠? 자, 깜짝 놀라지 마세요. 2583만 9,790주가 상장이 되었고 그 뒤부터 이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역사적 신고가를 갔어요. 자, 웃음이 나오죠? 자, 이때가 언제냐 보세요. 이때였어요. 이때. 자, 6월 7월 간 다음에 4월 5월 지금 조진 다음에 6월 달에 폭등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당하실 건가요? 자, 그래서 현재 마지막 개미털기 자리가 여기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때도 삼성과의 인수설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어찌됐건 우리가 이 스톡 옵션, 이 매물 폭탄에 대한 이 압박으로 매물을 먹고 거래량 터지면서 올렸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 지금 터지고 있어요. 이제 이 매물을만 소화한다면 자 1차, 2차, 3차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집중하세요. 자, 최 박사가 말씀드렸습니까? 제일 쉬운 거부터 하는 겁니다. 항상 이 주가는 바닥을 찍게 되면 어마무시한 폭등을 하더라. 맨 처음에 837%, 그 다음 몇 퍼센트죠? 자, 다 외우셨죠? 하도 많이 보니까요. 505%, 451, 421, 600%. 근데 여섯 번째는 어떻게 바닥권이 몇 퍼센트 폭등할까요? 자, 그것을 우리는 알려면 바닥을 가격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만 차트로 돌아올게요. 자, 현재 우리가 주가를 한번 이렇게 크게 보겠습니다. 크게.
주가의 고점을 찾습니다. 12,330원 저점을 찾죠. 1,073원입니다. 이 하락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기술적으로 38.2에서 61.8 여기 매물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가격 5,370원부터 8,030원 사이로 보이고 있는데, 자 보세요. 바닥이 1,073원이었죠. 421에서 837%를 했더니 공교롭게도 이 가격 사이에서 매도해야 된다는 결론이 도출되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술적 분석으로 여기를 좀 더 자세하게 분석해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를 분석하고 여기를 분석하고 여기를 분석하고 좀 더 여기를 분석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좀 내용이 어려울 수 있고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른 방송에서는 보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혹시 내용이 어렵다면은 상단의 번호 010-8113-8617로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질문이 있다면은 자, 질문을 문자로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모를 수 있죠. 학생이 손들고 질문하는데 선생이 아 이것도 모르냐 그러겠습니까? 모르니까 제 영상 보는 겁니다. 전문가들도 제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유튜브에 봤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저점을 잡아드렸고 고점을 잡아드렸고 현재 여기도 잡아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저는 휴림 로봇의 레전드가 될 겁니다. 집중하세요. 자, 이 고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뭐가 보입니까? 모이죠? 내려간다, 폴링, 모인다, wedge, falling wedge, 이게 답니다. 그럼 가장 긴 파동을 찾습니다. 이게 목표가입니다. 대칭만큼 이으면은. 자, 쉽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영상만 잘 보셔도 주식의 고수가 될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목표가가 여기가 맞아요. 자, 그러면은 현재 주가를 한 번 더 크게 보겠습니다. 아, 좀 자세하게 봐야 되겠죠? 자, 말이 좀 헛나왔네요. 죄송합니다. 자, 저 흥분했어요. 아, 이거 내일 적중하면은 이거 박수가 얼마나 좀 많이 나올까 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 달 내내 떠들었는데 한 달 내내 이거 정말 저 기대돼요 지금. 자, 이거 대한민국 최초로 제가 말했고 결국에는 맞을 겁니다. 아, 너무 기뻐요 이거. 자, 그래서 한번 찾아보죠. 최 박사의 적중 목록이 또 늘어나길 바랍니다. 자, 보겠습니다. 고점을 찾고 고점을 찾고 둥글게 말았다 그랬죠, 최 박사가. 그래서 이렇게 여기 저점을 잡아드리면서 손잡이를 만들면은 돌파 매매하세요라고 말씀드렸죠. 그때 가격이 3,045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저점을 잡아드렸죠. 1,677원. 도중에 몇 번을 잡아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이 주가는 3,045원 돌파하면은 대칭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높더라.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매도할 겁니다. 4,840원부터 5,370원. 일단 여기를 잡을 거예요. 자, 그래서 현재 최 박사가 자, 이거 뭐라 그랬죠 이때? 자, 한번 이렇게 볼까요?
자, 항상 제 영상이 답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제가 몇 번을 찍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영상을 찍었던 날이 2월 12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3월 15일 날에도 여기 저점이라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27일 날에 아예 가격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모건 스탠리 로봇 관련 이제 이 5일선이 20일 뚫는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는 자, 1차 목표가 저는 2,400원 정도, 아, 죄송합니다. 2,410원으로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한 2,800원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들께 소통방에 제가 대응시켜 드릴 거예요. 자, 설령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해도 자, 우리가 콘크리트 매물대가 있습니다. 자, 이 매물대가 세력의 평균 단가인데 1,677원입니다. 그래서 자, 1차 2,000원부터 자, 1,800원, 2차 라인은 여기로 잡는다면은 여러분 아주 깔끔하게 최상의 수익을 맛보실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래서 참 믿기 힘든 영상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적중이었어요. 3월 27일 날에 한 11분 정도의 내용이었을 겁니다. 최 박사 뭐라 그랬습니까 이때? 자, 이렇게 주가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와가지고 주가 이제 N자 파동 내려갈 겁니다. 여기 잡읍시다. 내가 좀 빨리 잡고 싶다. 1,800원부터 2,000원 10%의 물량을 담으세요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90%는 어디에 쓸어 담아라? 1,677원. 여기가 얼마였죠? 1,650원 저점을 찍고 주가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1차 반등 얼마까지 올라갔다? 2,410원을 잡았는데 먼저 매도하지 말라니까요. 아, 좀 안타까웠습니다. 2,380원까지 올라갔죠. 70원인가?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니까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여기에서 매집하고 단타 치는 것은 미련한 겁니다. 최 박사가 타점 잡아드릴게요 하면서 2,215원 이때 잡아드린 겁니다. 그리고 잡자마자 이틀 뒤에 이렇게 바로 올라갔어요. 여기가 중간 매물대에서 2,800원 저항이 나왔습니다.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았죠? 그 다음에 여기 맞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맨 처음에 어떻게 했냐. 최 박사가 잠깐만 좀 키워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한도 끝도 없는 뭐라 그럴까요? 이 공짜 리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자, 많은 혜택을 보셨죠? 그래서 보겠습니다. 지난 6월 17일 날에 최 박사 뭐라 그랬죠? 휴림로봇 2215원 시장가 돌파 매수라고 하면서 10시 37분에 정확하게 해드렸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인증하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요. 자, 이거 인증 끝났고 인증 끝났죠? 뭐 중간중간 이거 하나 해볼까요? 자, 일단 이것부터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내일도 이렇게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이렇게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게 18일, 6월, 7월 18일이죠, 이게. 자, 잠깐만, 6월 18일 알겠네요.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 알려드리잖아요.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뭐 다 인증했다 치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중요하죠. 돌파 매매 하라 했으니까요. 3,045원 딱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게 27일, 6월 27일 여기 있네요. 자, 6월 27일 날에 휴림로봇 신규 매수자 가장 안전 돌파매매 가격, 자, 돌파되었습니다. 시장가 매수하세요. 자, 내일도 이렇게 8월 6일자에도 저점 매수 잡아드릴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소통만 들어오셔야겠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상단의 번호 010-8113-8617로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고 소통만 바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서 일이 바쁘시다면은 문자라도 대응을 받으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매수가, 매도가 이 문자 서비스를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자, 현재, 자, 아직 영상 안 끝났습니다. 차트 분석 더 남아있어요. 집중하세요. 자, 1번부터 5번이 있습니다. 현재 캡처해가지고 잘 숙지하신 다음에, 자, 문자로 휴림 1번부터 5번 남겨주셔가지고 내일부터 매수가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반등했을 때 단타거리 매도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가격대별 대응이 다르니까 여러분들 물린 가격이 다릅니다. 수익인 사람도 있고 물린 사람도 있고 거의 인생을 포기하신 분들 8,000원대 이분들 어떡합니까? 그렇죠? 그래서 가격대별 대응이 다르니까요. 1번부터 5번 잘 숙지하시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3,610원 아까 인증했죠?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참 제 분석 하나에 여러분들 돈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오늘은 조금 헛구역질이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내일 맞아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참 저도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저 도박하는 거예요. 자, 다른 방송 보세요. 맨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뭐 매수가 매도가 알려준다고 하는데 가격 이야기 없잖아요. 그렇죠? 저는 1원 단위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약간 좀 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내일 맞기를 바랍니다. 자, 저점과 저점을 있고 그대로 선을 그었더니 최 박사 뭐라 그랬죠? 여기가 저항이 될 것이다. 대한민국 최초 적중, 최초 적중이었습니다. 이거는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저보다 빨리 분석한 사람 있으면 데리고 오세요. 없습니다. 현재 어떻게 움직이냐? 이렇게 움직인 겁니다. 살짝 깼어요. 이렇게 살짝 깨다가 다시 들어왔죠. 최 박사가 하단부를 가는 게 맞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게 맞아요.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저 최 박사가 한번 짱구로 굴려봤습니다. 내가 세력 놈의 새끼라면 이걸 어떻게 이거 털어먹을까? 여러분들을 어떻게 털어먹을까? 내가 세력이라면 이거 어떻게 털까? 내가 세력이라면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답은 하나였어요. 이겁니다. 최 박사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자, FI가 2220원이 저점이다 말씀드렸고, 최 박사가 여기가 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를 순간 깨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분석하면은 아까 이 빨간 선이 저점과 저점 이연선이었죠. 자, 여기입니다. 이 선이. 그래서 내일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N자 파동을 내려갔을 때 일반적으로 주가의 이 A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첫 번째 100만큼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기 반등을 맞았죠, 맨 처음에. 그런데 이 여기가 깨지면은 112.7에서 127에서 1차 멈춥니다. 현재 지금 멈춰 있죠. 여기가 깨지면 161.8까지 떨어집니다. 여기가 얼마나 마지노선이에요. 그 가격 적혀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2110원, 2180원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이렇게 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이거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자, 보세요. N자로 갔을 때 내일 물량이 떨어진다. 깨고 훅 말아 올릴 겁니다. 이때 우리는 물량을 다 투입할 겁니다. 최 박사 여기 잡으라 말씀드렸죠? 자, 여기 주가 팔락을 여기 잡으라 그랬습니다. 그때가 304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자, 최 박사가 잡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3040원. 이거 나오려나 이거? 글자를 정확하게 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나와요. 잠깐만. 7월 4일자 여기 있네요. 자, 7월 4일자 최 박사가 여기 매수 받아보겠습니다 하고 했죠. 그래서 이제 저점이 최 박사가 여기 딱 잡고 여기까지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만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N자 파동으로 봤을 때 회복되잖아요. 여기는 최 박사 소통방에 내일 100% 이야기할 겁니다. 무조건 말할 거예요. 여러분들 매수합시다. 가격 땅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력이 또 깨고 올라올 수도 있겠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참 머리가 아파요. 이거 틀리면 안 되는데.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급격하게 말아 올릴 거예요. 이렇게 뭐 이렇게 살짝 뭐 이 정도? 한 이렇게 올라올 수는 있겠죠. 그래서 아마 여기 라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라인. 그래서 2000 얼마였죠? 320원 딱 회복하면은 최 박사가 사세요 그럴 겁니다. 물론 도중에도 말할 수 있겠죠. 내일 이것은 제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대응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지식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주식이 쉬워지는 방법은 최 박사의 영상을 어떻게 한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 매일 들으세요. 매일. 제가 목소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 그렇죠. 제 목소리 들려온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 노하우와 기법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최 박사의 공부방을 무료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픈했습니다. 새롭게. 그래서 제가 예전에 언제였냐, 제가 24년도 아마 이거를 8월 달부터인가 공부방 운영했을 겁니다. 그러다가 제가 25년 이거 3월까지인가 제가 운영했을 거예요. 이거를. 그때 그 삼부토건 이슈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안 하다가 그 다음에 이거 했거든요. 이번에 오픈되었습니다. 25년, 자, 오늘 며칠죠? 8월 5일. 자, 이거 오픈되었으니까요. 자, 매주 토요일 온라인으로 교육 예정입니다. 왜 이 주가가 매수가 여기가 맞고 매도가 맞는지, 그리고 어떤 기법으로 어떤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어떤 검색기를 활용해서 최 박사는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지 모든 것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자, 공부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주주 여러분들께서 자, 제 기법과 노하우를 100% 무료로 전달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그럼 현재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께서 선택지가 나온 겁니다. 자, 나는 내일 소통방 들어와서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고 싶다. 문자로 휴림 남겨주시고요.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상담 받고 싶다. 상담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몇 주 플러스 얼마 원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빠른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내가 문자라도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서 바빠가지고 소통방과 영상을 잘 챙겨볼 수는 없지만 내가 그래도 문자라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까 1번부터 5번 있었죠? 잘 숙지하셔가지고 보내주세요. 아니면은 휴림로봇 문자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매수가 매도가 문자로 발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 박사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저는 최상위 트레이더 출신으로서 저는 매일 매수 매도 하지 않아요. 이렇게 잘 맞는데 저는 제가 원하는 자리가 올 때까지는 절대로 매수 매도 하지 않습니다. 인내심 없는 사람은 결국 돈을 잃습니다. 인내심이 있어야 돼요. 주식시장은 인내심 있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우리 같은 사람에게 이동시킨 도구입니다. 그 인내심은 무엇입니까? 정확한 분석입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현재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최 박사의 머릿속에 있는 모든 내용을 100% 무료로 이 묘수풀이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명심하세요. 내 지식이 아닙니다. 제 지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것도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방 들어오시고요. 유비무환의 자세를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내 스스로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타인에게 의지하지 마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자, 이거 안 했네요. 자, 죄송합니다. 공부방 입장 희망하신 분들께서는 공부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대망의 내일 8월 6일자 정말 저점 찍나 안 찍나 보세요. 자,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